주시는 게 소원이라고 하시네.
아, 그래?
혹시 형원 오빠가 들었으면 싶은 뭐 그거가 있나요? 사과? 무슨 사과? 썩.
왜? 닮아서 그런 건 아니야. <laughs> 어, 고마워.
귀여워?
귀여워. 자, 이렇게 찍을까?
어, 좋아. 자, 둘, 셋.
아니 근데 진짜 진지하게 찍어야 돼.
우리 이제 진지하자.
여기 앉아주세요.
아, 앉아요? 저거 뭐 사과네?
네. 가운데 보고.
가운데.
살짝 오른쪽. 그리고 왼쪽. 그리고 내가 너 뒤에 가서.
가족 사진인가요 혹시?
가운데.
어떻게 하고 있어?
어? 그저 웃지 뭐.
아,
오른쪽. 왼쪽.
여러분 원하시는 게 이게 맞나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어? 우리 이거 할까?
뭐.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이걸 좀 치워보자.
가운데서? 그래 그래.
이게 나오려나? 우리가 가운데 쓰면 그죠? 배경으로 안 나오나? 이거 둬도 돼요? 나와요?
나와 이거.
살짝 치우자 이걸로.
좋다.
괜찮지?
자,
자, 해보자.
너가
내가 여기야? 오케이. 자, 뚱싱 뚱싱 뚱뚱 에브라사.
우리가 끝날 테니까.
셔츠 소리가 빗소리 같네. 그러네. 어떻게 귀엽게? 상큼하게.
상큼해 못해.
왜? 아, 뭐.
어떻게 하지?
<laughs> 여러분 데미안 끝까지 사랑해주세요.
너무 웃으시는데요? <laughs> 너무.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만 퇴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